와, 이런 게 있다고? 전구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리뷰해볼까 한다. 전구를 따로 설치할 필요 없이 나무에 이미 전구가 달려있어서 번거로움이 없다는데, 과연 정말로 설치가 간편한지 한번 확인해보자. 우선 박스를 열고 나무를 꺼냈다. 와, 정말 전구가 이미 달려있다. 설치도 아주 간단해서 딱 오 분 만에 완성됐다. 불을 켜봤더니 오, 정말 예쁘게 빛난다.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려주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필수템임. 와, 이런 게 있다고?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윈터스케치 크리스마스 전구 일체형 트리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트리는 삼 단으로 구성되어 있고 높이는 무려 백팔십 센티미터라고 한다. 우선 설치가 얼마나 쉬운지 확인을 해보자. 오 일체형이라 그런지 조립이 간편하고 빠르다. 전구까지 함께 있어서 따로 장식할 필요 없이 바로 반짝반짝한 트리가 완성된다. 크리스마스 파티의 제격인 것 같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완전 편리함. 와, 이런 게 있다고? 원터치로 설치 가능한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트리는 블랙 색상으로 너무 멋지게 생겼고 전구와 오너먼트까지 풀세트로 구성되어 있다. 설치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정말 간편하다. 그냥 펼쳐서 세우기만 하면 끝. 전구를 켜보니 오, 화려하게 빛난다. 오너먼트도 예쁘게 장식되어 있어 손댈 필요가 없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완전 편하고 예쁨.